네, 어, LR 두 번째 앨범을 위해서 굉장히 공들여서 만든 제 자작곡이고요. 어, 제목처럼 이제 속삭이는 듯한 이제 Whisper라는 뜻의 제목으로 이제 굉장히 좀 섹시하면서 트렌디하고 좀 세련된 사운드를 많이 추구했던 것 같아요.
지금 살며시 Whisper to me girl, Whisper to me. 조용해도 위험한 네 느낌 넌 날 구체적으로 flexing. 은밀해 보이는 sign 아무도 몰래 우리 둘만의 party Whisper language.
에이 팔과 다리를 다 써도 표현의 감정 멍 너희들의 펄에 관심 없어 내 초점.
냉정과 열정 사이는 어, 저희가 엘알이 가지고 있는 일단 우선 이름부터 해서의 세계관이 사실 left와 right를 의미를 가지고도 있어서 어, 좀 어떠한 상반되는 것들을 표현하려는 어떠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컨셉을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Beautiful Liar에서는 이제 하나의 뭔가 자아 속에서 되게 상반되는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두 가지를 가지고 표현했다면 이번엔 좀 더 음악과 더 잘 어울리면서 그런 세계관을 잘 가져갈 수 있는 걸 고민했었을 때 어, 이런 부분 냉정과 열정 사이가 좀 감성적으로도 잘 맞고 이번 색감적으로도 비주얼적으로도 되게 잘 섞일 것 같아서.
네.
험한 네 느낌 넌 날 구체적으로 flexing. 은밀해 보이는 sign 아무도 몰래 우리 둘만의 party Whisper language.
네, 아무래도 어, 십 대 때 할 수 있는 고민과 이십 대 때 할 수 있는 고민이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음.
이십 대 때는 이제 내가 나를 책임져야 하고 어떤 걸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 가야 내가 더 좋은 삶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사실 저희도 굉장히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이런 현실감에 되게 많이 부딪히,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런 음악들을 많이 조금 녹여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너무 많이 이십 대 그런 청춘의 아픔과 슬픔과 기쁨과 행복을 너무 많이 느끼고 있어서 그것들을 앨범에 많이 녹이고 싶었었습니다.
음. 음.
은밀해 보이는 sign 아무도 몰래 우리 둘만의 party Whisper language.
Tell me, tell me your love. Yeah, 숨소리마저도 크게 들리는 love. Yeah, tell me, tell me your love. Yeah, 목소리도 마저 지금 your love.